네, 그런 거.
천이백구십칠 번 이거의 그래프와 X축에 돌려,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이십일 대. 지금 도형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아무것도 없죠, 그림이.
네.
그려. 그래프 그려서 풀라고 그랬어 내가. 그래프 누구지? 또 한 놈인데? 내가 빨간 펜으로 써놨을 텐데. 그래프 그려.
저요.
그래프 그려. 그래프 그려서 해라.
네.
도형 문제를 푸는데 그래프를 안 그리고 푼다라는 건 졸라 건방진 겁니다.
저희도 도형이요.
알겠냐?
구나.
그래프 그려라.
네.
네.
알겠어?
네.
여기 봐.
나 알고 있어.
저는 정확히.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얘, 얘 그래프 X축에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이십이래.
아니야, 난 없어.
그리는 거 잘 봐. 얘는 완벽하게 그릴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지? 그려 그만. 얘 마이너스 오라고 쳐봐. 여기 봐.
우상향.
아유, 미안. 밑에만 들어가네. 얘가 마이너스 오야. 우상향이야 우하향이야?
우상향.
우상향이지. 그지? 그러면 찍 그려주지 말고 개형 중에서도 조금 더 자세하게 두 점 지나는 직선 오고지 몇 개?
하나.
한,
한 개지. 그럼 두 점 찾아주면 되겠죠?
네.
X절편이 제일 좋겠지. X절편 얼마 나오겠냐?
삼.
삼,
얘가 영, 얘가 영 나와야 되잖아. 그럼 얘가 오 나와야 되지? 얘가 오 나와야 돼. 얼마야?
삼.
삼이겠지. 그럼 여기다, 여기가 이만큼이 마오니까 요만큼에서 여기가 삼. 그 다음 우 상향인 그래프가 나올 수밖에 없겠고. 그치? 얘가 바로 뭐예요? Y는 삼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오엑스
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래프 그려놓고 우측 끝에다가 이렇게 이름 써주잖아? 그래프 이름 식. 하, 선생님들이 그냥 야, 이 새끼 공부 제대로 했네.
치안.
하트뿅.
수행평가 딱 이런 거 할 때. 어? 그 다음 요마 딱 그래프 그릴 건데 마이너스 오에서 출발하는 거니까 여기서 출발하겠지.
네.
똑같이. 그 빨간색 선을 그릴 건데 내가 잘 들어라. 기울기가 지금 우상향인지 우하향인지 모르지.
네.
여기서 출발한다고 칩시다. 그럼 우하향이면 이렇게 그려지게 될 거고 우상향이면 이렇게 그려지게 될 거야. 그냥.
네.
지금 어떻게 그려지는지 알아 몰라?
몰라요.
몰라요.
모르지. 그럼 니들 어떻게 해야 돼?
제가
찍어가 아니라 이 새끼야 두 개 다
일단 두 개 다.
이게 다예요.
해야지. 뭔 말하는지 이해 가 안 가?
가요.
두 개 다 했어야 돼. A 값이 지금 아이씨 음수라고 좋네. 미안하다. A가 음수라며.
네.
우상향이라 아니라 뭐라고 해야 돼?
뭐야?
우하향이.
우하향으로 가야지. A가 음수라 그랬잖아. 이거 전자칠판 궁금해하지 말고 뭔 말하는지 이해 가 안 가? A가 만약에 A가 만약에 양수 음수라는 말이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
<laughs>
너희들은 두 개 다 했어야 되는 거야.
이게 다 걔 잘생기냐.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 그리고 나서 봐.
이십.
X축과 둘러싸인 도형이니까 요마, 요마, 요마가 둘러싸인 거니까 이 삼각형 나오지.
네.
예준아, 이거 너 쪼개서 구하는 거 아니야? 이 정도. 알겠어? 그럼 이 삼각형의 도형, 내가 어떤 도형인지부터 찾으라 그랬지. 삼각형이죠. 뭘 구하라 그랬어? 넓이 구하라 그랬지.
넓이
넓이가 얼마야?
이십.
이십이라며.
이십이요.
여기 넓이가 이십이래. 여기 넓이가 이십.
아니.
어, 뭐야 이거. 여기 넓이가 이십인 거야.
여기 넓이가 이십. 맞아 안 맞아?
이십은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지? 근데 높이가 지금 얼마야?
오,
오지.
오요.
높이 오죠. 점과 좌표는 좀 구분하세요. 니네 이거 밑변 길이 얼마여야 돼?
팔,
팔.
팔이어야 돼. 예준아 그거 알고 있어야 돼. 삼각형은 이분의 일 곱해주는 거잖아. 넓이의 두 배가 밑변 곱하기 높이야. 넓이의 두 배가 밑변 곱하기 높이.
괜찮죠.
뭔 말하는지 이해 가 안 가? 이해가? 그럼 밑변이 팔이어야 돼. 근데 이 새끼 좌표가 삼이라며 지금.
네.
그럼 팔만큼 왼쪽으로 가야 되니까 얘는 마 오가
마오,
마오요.
되겠지.
아, 잠시만요.
예준아 이해 가 안 가? 이거를요, 얘 x절편을 찾고 막 그렇게 해서 그리는 사람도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봐봐.
사백,
얘가 마 오야. 얘를 그려. x절편이 삼이라 그렸어. 얘도 그리고 싶어. 마이너스 오부터 시작해서 얘 x절편이 얼마일까? a분의 오 나오겠죠.
네,
a분의 x절편이 x절편이 a분의 오야. 여기까지 이해 가한가? a분의 오야. 근데 음수 a라 그랬으니까 우하향이겠지.
네.
그 우하향이 직선을 그려놓고 x절편이 a분의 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래놓고서 넓이가 이십이라 그랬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
팔.
팔이어야 되잖아. 그럼 삼에서 어떻게? a분의 오를 빼면 얼마?
이분의 오를 빼면 팔.
팔 나와야 돼. 그러면 a분의 오가 얼마? 마이너스 오가 나오니까 a 값은 얼마?
마일,
말.
마 일이냐?
일이요.
어. 그래서 답은 얼마? 삼 번. 이렇게 나오는 거. 이렇게 풀 수도 있어. 뭔 말하는지 이해 가냐 안 가냐? 예준아 너 이 길이는 여기서 여기 빼주는 거야. 앞에 거에서 오른쪽, 어, 오른쪽 거에서 왼쪽. 이거 알지? 몰랐냐?
저널차,
몰랐냐?
이게 음수니까.
방에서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면 길이 나와. 얘들아 이거 수직선의 중점 좌표는 어떻게 구해?
큰 거에서 정.
왼쪽에서 오른쪽.
어, 왜?
아유 씨. 중점 좌표는 어떻게 구해? 수직선상에서 이런 건 기본 상식이니까 알아놔라 좀. 어?
네,
여기가 A가 있어, 여기가 B가 있어. 이 거리, 길이 어떻게 구해? 하나 둘 셋.
B 마이너스
비 마이너스 A. 요 가운데 좌표는 비 마이너스 A를 이 등분 한 다음에 A에서부터 더해주고 B에서부터 빼주고 이런 거야?
A요.
아니요.
초딩이야?
아니요.
어떻게 구해?
A 플러스 B
A.
나누기 이.
나누기 이.
평균 좌표랑 똑같다 그랬지? A랑 B랑 그냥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누면 된다 그랬잖아.
감사합니다.
네,
상식이니까 알아놔 이놈들아.
상식인가?
그래, 어, 문제 어떻게 푸는지 알겠어 모르겠어?
어, 없잖아.
알겠어요.
나 봐봐. 이거 내 문제 풀라 그러면 그냥 나는 니들한테 얘기해 줄 수 있는 거 뭐냐?
그려요.
얘 마오, 얘 삼이지?
해결,
이렇게 됐어요?
네,
그냥 얘를 뭐 하라고? 그리라고.
그냥.
그리라고 그래프를 좀. 음수라 그랬으니까 우하향, y절편은 마오, 여기 지나게 음수 찍. 좁게 그리든 넓게 그리든. 뭔 말인지 이해가? 그 다음 여기 높, 여기 높이가 오. 뭔 말이야 이해가 안 가? 그 다음 여기 길이가 얼마? 팔.
팔, 사, 오,
그럼 얘는 얼마? 마오. 아, 얘가 뭘 지난다고? 이 점.
이,
마오 콤마 영 지난다고.
영,
마오 콤마 영 넣어버려.
맞아 안 맞아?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아까 문제 풀이했을 때는 A 값을 구한다라는 느낌이야. 느낌이 A 값을 구한다는 느낌인데 내가 말해주는 느낌은 뭐냐면 얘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오의 A 값 구하라 그랬지?
절.
그럼 이 새끼 지나는 점 하나만 찾으면 되지. 얘 지나는 점이 뭐냐고. 점 찾으라고. 점, 점 좌표 찾아. 나는 그런 느낌인 거야. A 값을 직접 구하라 그런 느낌이 아니라 뭔 말하는지 이해가? 얘 A 값 구하라며. 그럼 얘 지나는 점 하나만 넣으면 A 값 나오잖아. 지나는 점 찾으라고. 무슨 말인지 이해 가냐? 이해가?